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1월 23일 수요일 시청자 참여 대적모드의 날입니다. 이번 주에 두 배 대적모드는 스피드 호송대 리믹스와 그 속도를 지켜라인데, 속도를 지켜라는 4명까지밖에 안 되고 이건 8명이라서 우선 이 8명짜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시청자 4분과 제 조직원 저 포함 4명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라운드는 3입니다. 목표 점수는. 자, 그럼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스피드 호송대 리믹스가 아마 이게 작년 8월쯤에 나온 걸 거예요. 나온 지 1년도 안 된 새로운 작업입니다. 신규 작업. 근데 이게 은근히 힘들거든요. 막기도 힘들고 뚫기도 힘들어요. 자, 그러면은 우선 저희 팀이 우선 수비원을 하도록 일단 도망자. 자, 우선 1라운드 제가 트럭이고 저 옆에 저를 보호해주는 수비 요원들이 있죠. 이 밤이야 또. 잠깐만. 자, 파운더 커스텀입니다. 이거 그건데 그 나이트클럽 판매용 그거 아닌가? 파운더 커스텀이면은. 오, 뒤에서 우선 밀어주고 있죠? 자, 안 미끄러지게 그 코너에서는 야, 잠깐만. 야, 이 유턴이야? 유턴이라고? <laughs> 씨, 아니 장난하나 지금. 자, 뒤에 오나? 왔다! 뒤에 왔다! 뒤에 왔다! 자, 우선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뒤에 오고 있거든요. 자, 조심해주세요. 코너에서 밀지 마시고요. 오케이. Out in out, out in out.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오케이. 여기서 좀 크게 돌아야 되네요. 오케이. 어우, 야! 왜 이렇게 잘 돌아? 왜 이렇게 잘 돌아? 왜 이렇게 잘 돌아? 아! 핫! 아! 샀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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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았다! 안 돼! 터진다! 이거 터진다! 이건 터진다! 와! 와, 이거를! 야, 이걸 어떻게 가냐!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와, 이 뭐냐, 이게? 와, 이거 답이 없게 트럭이 힘들거든요. 우선 저희가 그거 공격도 해보고 어떻게 되나 봅시다. 지금 저희 차량이 뭐죠, 이게? 출발. 아, 이거 그거 없네. 아, 우베르막트 SC1이었어, 이거. 오케이. 아, 이 차를 쓸 줄은 몰랐네. 오케이. 저 타고 빠르게 가시고요. 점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치면 안 되죠. 옆으로 빠질 준비 해놨어야지. 저렇게 뒤에 있으면은 그냥 막히거든요. 자, 아니, <laughs> 코너링을, 씨. 코너링 좀 잘 해봐라! <laughs> 아, 뭐 하십니까? 오케이. 한 분이 뒤에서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오케이, 피하고. 헛. 오케이. 자, 저분들 따라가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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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잠깐만, 내가 여기서 밀어주면 안 되잖아. 아이, 쌍. 아우, 겁나 잘 막네, 진짜. 와, 이씨. 아이, 미치겠네, 진짜. 왜 이렇게 잘 막어, 이 사람들. <laughs> 아이, 왜 이렇게 잘 막어? 오른쪽으로 쳐버려! 오케이! 떨어뜨려! <laughs> 오케이! 싹 다 떨궈버렸고요. <laughs> 와, 저기 좀 위험하다. 오케이, 제가 뒤에 남아가지고 한번 막아보도록 할게요. 이거 한번 막아봅시다, 제대로. 다른 <clears throat> 분들은 가주시고요. 따라가자. 잠깐만, 너무, 너무 늦게 온 것 같은 느낌이야? <laughs> 내가 너무 늦은 느낌이야? 좋아. 자기들끼리! 오케이. 하! 어? 공격 가야 되는 이분들이 뒤에서 이러고 있음, 어? 뭐지? 이분이 좀 이상한데요? 왜 공격을 가야 되는 사람들이 <laughs> 뒤에서 나랑 싸우고 있어? 이러면은 저희가 유리해지는 건가요? 그런 건가요? 아, 어딜 가실라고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오케이. 지금 그 윈드파이어님 여기 계시면 안 돼요. 윈드파이어님 빨리 가셔야 돼요. 여기 있으면 우리 그 수비원이 너무 부족해. 1대2야 지금 저기서. 오, 잘 막고 있어, 잘 막고 있어. 잘 막고 있고, 잘 막고 있고. 아, 죄송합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 터졌다, 이건. 아. 이거 과연 승리할 수 있을까? 한 번이라도? 한 팀이? 자, 4라운드입니다. 아, 여기서 저희가 지면은 끝나는 거예요. 이거 꼭 막아야 돼요. 다음 판 하려면. 오케이. 따라가자고. 자, 따라가다가 여기서 한번 쓱 빠져주고. 저 못 막았죠? 좋아요. 오케이. 따라왔어, 따라왔어, 따라왔어.
오케이, 한 명 굴렀고 이 틈에 왼쪽에서 밀어버리는 거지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끝내버려. 여기서 끝내버려. 좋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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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좋아. 팀 킬이야, 이거. 팀 킬이야. 오케이. 자, 4라운드는 싱겁게 끝내버렸습니다. 아, 좋아요. 오케이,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아, 이거 5판 3선승인데 결국 다섯 번째 <laughs> 판까지 와버렸네. 우선 아까처럼 하는데 그 두 분은 계속 그 트럭 가까이에서 수비를 해주세요. 제가 뒤에 오는 거 막도록 하겠습니다. 아차! 오케이, 한 분 늦췄어, 살짝. 어? 어디 가려고요? <laughs> 오케이, 두 명이야, 여기 두 명이야. 두 명 막아놨어요. 오케이, 오케이. 트럭에 못 박게 잘 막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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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지금 이제 트럭에 이제 두 명 붙었어요. 아! 어디 가려고! <laughs> 아, 좋아! 좋아! 트럭 옆에 한 명이야. 트럭 옆에 한 명이야. 잘 맞으면 돼요. 잘 맞으면 돼. 어? 저리 가! 트럭에 붙지 마, 이씨! 아, 뒤로, 아니, 후진을 해! 후진을 못해! 와, 미치겠네, 이거. 아, 아니, 이거 한 팀 승리 가능합니까, 이거? 밸런스 똥망이야. 공격팀 너무 세, 이거. 아, 힘드네요. 오케이, 자, 이렇게 오랜만에 스피드 호송대 리믹스 했는데 이거를 오랜만에 해보니까 그동안 왜 안 했는지 기억이 났어요. 밸런스가 똥망이었습니다. <laughs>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공유하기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 후!